안녕하세요. 괴담록 괴담집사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건이나 사고, 결과에는 그럴만한 이유와 원인이 있다는 말을 들어보셨겠죠? 이번 사연은 결과에 대한 그 원인이 굉장히 기묘한 사연입니다. 지인들과 낚시를 하다가 우연히 붕어 조사님들께서 나눈 대화를 듣게 되어 여러분들께도 들려드릴까 합니다. 그럼 붕어 조사님들께서 나눈 대화 떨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연은 춘천에서 조력과, 이제 조력이라는 거는 낚시를 한 그 기간을 얘기하는 건데, 그 조력과 연세가 좀 있으신 붕어 조사님들이시라면 거의 많은 분들이 아시는, 어, 아시는 분들이 꽤 계시는 이야기입니다. 소양댐이 생기기 전 춘천은 얕은 호수도 많고 강들도 수심이 그리 깊지 않았다고 해요. 그래서 물놀이 할 수 있는 곳도 많고 물놀이를 하는 사람도 많았다고 하네요. 그리고 소양댐이 생긴 뒤엔 전체적으로 수심도 깊어지고 익사사고도 그때부터 빈번하게 일어났었다고 합니다. 이 얘기는 그 시절 얘기입니다. 조사님은 그날 생각만 해도 소름이 돋는다며 얘기를 시작하셨습니다. 그날은 낚시를 늦게 나와서 자리가 없었는데 건너편을 보니까 딱 한 사람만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보이셨답니다. 그래서 건너편으로 가서 자리를 잡고 낚시를 하셨는데 앞을 빼고는 사방이 풀이고 늪지라서 오기 전에 보신 것처럼 다른 사람은 낚시를 할 수 없는 곳이었다고 합니다. 조사님은 자리를 잡으신 뒤 떡밥을 만드시는데 그때부터 이상하게 느낌이 쎄하셨다고 하세요. 주변을 둘러봐도 이상할 게 없고 앞에서는 다른 조사님들이 낚시를 하고 계시는데도 그냥 아무 이유도 없이 식은땀이 나고 등골이 서늘하셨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준비를 마친 뒤 낚시를 시작하려고 하시는데 그날따라 정말 어두운 밤이었다고 해요. 그리고 당시엔 가로등은 물론이고 주변에는 집들도 별로 없을 때라 불빛이라고는 밤하늘에 뜬 보름달 하나였다고 합니다. 당연히 건너편에서 낚시하시는 조사님은 실루엣 정도만 간신히 보일 정도였었고요. 붕어 낚시는 찌맞춤이라는 걸 하는데 그날은 찌맞춤을 하면서 던진 그 빈 바늘에도, 미끼가 없는 빈 바늘에도 붕어가 물고 나오는 그런 밤이었다고 해요. 그날 정말 미친 듯이 물고기들이 나오는데 어깨가 아플 정도로 잡아내셨었다고 하십니다. 물고기가 연실 올라오니까 재미도 좋고 흥도 나서 가볍게 한잔 하시면서 낚시 삼매경에 빠져 계셨다는데 그때 조용히 등 뒤로 어떤 아이가 조사님께 다가와서는 말을 걸더랍니다.
조사님께 다가온 아이는 조사님께 아저씨 물고기 잘 나오죠? 이렇게 물어보더래요. 그래서 조사님은 어 그래 오늘따라 물고기가 잘 나오네 그러시면서 이제 대답을 하셨는데, 엄마랑 아빠가 물고기 때문에 짜증난다면서 아저씨 보고, 그러니까 이제 조사님께 다 잡아달라고 그런 식으로 말을 하더래요. 그러니까 조사님은 이제 이제 떡밥을 마침 다 써가지고 떡밥을 만드느라 아이 얼굴은 이제 보지 않고 그냥 응? 엄마랑 아빠가 물고기 때문에 짜증이 나? 이러면서 좀 의아해서 그렇게 대답을 하셨다고 해요. 낚시를 하시는 곳은 늪지지만 그 위쪽으로는 수심이 낮아서 가족들이 아이들을 데리고 많이 놀러 오는 곳이기에 이번에도 위쪽에 놀러 온 어떤 가족의 아이인가 보다라며 그때 늦은 시간임에도 별 문제를 느끼지도 않았었다고 하세요. 근데 애가 하는 말이, 아니 아저씨 그런데 물고기는 좀 더 가까이 있는데 왜 아저씨는 멀리 던져요? 그러더래요. 그래서 조사님은 그냥 애가 하는 말이니까 어 그래? 물고기가 더 가까이 있어? 그러면서 어? 그렇게 말을 하는 꼬마가 귀엽기도 하고 재미도 있어서 떡밥을 다 만든 뒤에 이렇게 어떤 아이인가 하고 뒤를 돌아보니까 좀 전까지 말을 하던 아이가 없더랍니다. 그래서 어 그냥 돌아갔나 보다 하고 다시 낚시를 하시는데 조금 걸리는 게 있으셨다고 해요. 조사님이 계신 곳은 뻘과 비슷한 곳이라 장화를 신어도 질퍽거리는 곳인데 아이가 올 때나 갈 때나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었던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시더래요. 그러나 바로 이제 연이어서 올라오는 물고기들을 잡다 보니까 그런 잡념도 금방 사라졌다고 하십니다. 그런데 좀 전에 꼬마가 왜 물고기는 가까이에 있는데 멀리 던지냐는 말이 이상하게 계속 귓전에서 맴돌더래요. 그래서 조사님은 이제 혹시나 해서 좀 더 짧은 낚싯대를 이용해서 그 아이가 말한 앞쪽으로 좀 더 가깝게 던지니까 정말 신기하게도 그 아이 말처럼 물고기들이 더 많이 나오더래요. 진짜 어망이 터질 정도로 나오는데 그냥 뭐 그날은 입이 귀에 걸리셨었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해가 밝은 뒤에 조사님은 이제 친한 조사님들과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신 뒤 귀가를 하셨다는데 다들 많이 잡았겠지라고 생각을 하셨었대요. 조사님도 많이 잡으셨으니까. 근데 그날은 조사님만 엄청나게 잡았고 다른 분들은 한 마리도 못 잡았. 그 낚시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디서 잘 나온다 하면 그냥 우르르 몰리는 게 그 낚시꾼이거든요. 근데 그때도 그랬었다고 해요. 조사님이 그날 물고기를 잡은 이야기가 춘천 낚시꾼들한테 다 소문이 퍼진 것 마냥 낚시를 할 수 있는 곳에는 앉을 곳이 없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조사님은 다시 밤에 나갔는데 역시나 이미 다른 분이 그 조사님이 낚시하셨었던 곳에 자리를 잡고 낚시를 하고 계시더랍니다.
그곳은 음, 처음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진짜 딱 한 사람만 겨우 할 수 있는 곳이라서 조사님은 그냥 다른 곳으로 갔었는데, 그날도 거기에서 낚시를 하던 그분만 완전 대박 조과를 올리셨다고 해요. 다른 분들은 한 마리도, 그 전에 잡은 조사님 포함해서 다른 분들은 한 마리도 못 잡고 그 자리에서 낚시하신 분만 대박 조과를 올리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희한한 게 그날 그곳에서 낚시를 하신 조사님도 아이 얘기를 하시더랍니다. 어떤 아이가 와서 말을 거는데 희한하게 그때 떡밥이 딱 떨어져서 떡밥을 만드느라 아이를 보지는 못했었지만 살짝 소름이 돋는 느낌? 음, 그런 느낌을 받았다고 말씀을 하시더래요. 그리고 똑같은 말을 했었다는데요. 그게 뭐냐면, 아저씨 물고기 가까이 있는데 아저씨는 왜 멀리 던져요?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뒤 댐 수위 조절을 위해서 물을 엄청나게 뺐는데 거기서 익사한 가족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거기엔 어린아이도 있었다는데 아마도 바닥이 늪지 같은 뻘이라서 나오지 못하던 아이를 부모들이 꺼내려고 들어갔다가 안타까운 일이 생긴 것 같다는 말들이 돌았었다고 합니다. 더 놀라운 건 아저씨가 던진 자리보다 아이가 말한 그 좀 더 가까이라는 말, 가까이 던지라고, 그 가족들은 그 가까이에서 발견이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자리는 강을 가로지르는 옛 경춘선 아래 주변인데 철길에서 추락사를 당해서 물에 빠지거나 여러 이유로 익사를 한 사체를 건져낸 뒤에 시신을 수습하고 재를 올려주는 자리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사람 우는 소리도 들렸었고 귀신을 봤다는 분들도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낚시를 오래 하신 지역 조사님들은 그 자리에서는 낚시를 하지 않으신다고 해요. 귀신골이라고 그러면서요. 그리고 저도 직접 그 귀신골에서 겪은 경험담이 있는데 그 이야기는 이 부에서 떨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저는 이런 말을 들으면 솔직히 무섭다라기보다는 안타깝고 안쓰럽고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낚시를 하면서 실제로 익사하신 분들을 본 적도 있는데 그러면 잠시 고개를 숙여서 빌어드립니다. 어떤 사연이 있는지 어떤 일인지는 알 수 없지만 그렇게 돌아가신 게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이 이야기를 들으시고 에이 그런 게 어딨어 이런 생각을 하실 분들도 계시겠지요. 저는 그런 분들 이해합니다. 저도 그 일을 경험하기 전까지는 그랬었으니까요. 괴담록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평온하세요. 감사합니다.